네.
네.
우리 해커스 경영 아카데미의 가장 큰 메리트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이훈엽이 있다는 거죠.
<laughs> 그리고 정윤돈이 있다는 거죠.
<laughs> 농담이고요, 농담이고요.
<laughs> 예, 예, 예.
어, 일단 저희 학원이 사실 이 업계에서는 사실 이제 편견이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이러는데, 기존 선생님들은 경-, 다른 이제 학원들에서 굉장히 경력이 오래 되신 분들이 엄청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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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럼요. 십 년씩 넘어. 예, 맞아요.
막 이십 년 하신 분도 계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이제 장점이 어, 새로 오픈한 만큼 새로운 새 출발 마인드로 제가 보기에는 전국의 선생님들 중에 가장 열심히 하는 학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우, 맞습니다.
어, 그죠?
예, 예.
그건 진짜 실강생들은 더욱더 공감하는 내용인데요. 정말 이제 문제 한 땀 한 땀 무슨 장인처럼 만들면서 어, 또 강사실까지 막 늦게까지도 있고 막 이제 질문 답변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받아주는 걸로 되게 평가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가장, 어, 또 젊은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배치돼 있다. <laughs>
저는 사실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옛날에 학생이 평가해주게 돼 이런 거 있었거든요.
네.
해커스 경영을 했더니 선생들 전원이 개그 욕심이 있음.
아, 있죠.
네, 네. 저희가 또 개그 욕심 이상하게 내가 웃기네, 내가 웃기네 그래서
이상하게 있어요. 예, 예. 맞아. 개그맨도 아닌데.
완강을 목적으로 한다면 가장 적합한 학원이 아닐까.
어, 맞아요. 실강에서도 더욱더, 인강에서도 더욱더.
왜냐면 이게 수-, 내 수업 내용도 어려운데 이게 딱딱하게 수업하다 보니까 중간에 이렇게 그냥 포기해버리는 친구들 굉장히 많고, 실강 종합반 같은 경우에 중간에 드롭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요. 음, 내용이 어렵잖아요. 맞죠. 지루하고.
사실 저희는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유지가 되잖아요.
맞아요.
음.
흔히 뭐 킵이라고 하죠. Keeping.
음, keeping 팔십 퍼센트.
네.
다 저희가 한 땀 한 땀 개그 치고.
그죠, 그죠.
그쵸.
힘들 때마다 농, 저는 그런 것도 해요. 그 실강생들 몇십 명 두고 바보 게임 이런 것도 하고 심리 테스트 한 적도 있고요. <laughs>
학생들과의 스킨십 정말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죠. 예, 저희 점심 식사도 굉장히 많이 하고 커피 같은 것도 많이 사 먹으면서, 그러니까 꼭 공식적인 상담이 아닌 사적 상담도 언제든지 웰컴하고, 네, 뭐, 뭐 소문하면 그냥 학원 뭐 선생님들이 자기, 자기 업무도 있고 이러면은 금방 이제 수업만 끝나고 이제 갈 수도 있으나 저희는 어떻게든 최대한 좀 스킨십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학원 최근에 합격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건 뭐 증거 자료도 있습니다.
예, 합, 맞아요.
네.
합격 후에도 또 연락도 많이 오고 또 찾아오시는 분도 있고, 저희 또 양말 선물 받은 적도 있잖아요.
정말 많이 오죠.
그죠?
어, 그쵸, 그쵸, 그쵸.
그죠?
어, 맞아요. 어.
그리고 그 합격하신 어머니분한테도 이제 선물 받으신 적도 있고 하면서 굉장히 끈끈한 유대관계도 유지할 수 있고요.
음, 음, 맞아요. 음.
그죠?
그리고 뭐, 자, 객관적으로는 저희 학원이 아무래도 새로 오픈한 지, 이제 저희도 오픈한 지 사실 오래됐어요, 이제.
이제는 꽤 됐죠.
이제는 꽤 됐죠. 뭐 이제 새로 오픈한 학원이라고 하기에는 좀 말이 좀 그렇긴 한데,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우리가 최신이다 보니까 동영상 화질 같은 거 저희가 압도적으로 좋죠.
예, 많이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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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됐죠. 맞아요.
어, 정말.
그래서 좀 피부가 너무 좀 바로 뾰주리가 나도 바로 <laughs> 나 보이더라고요.
음, 음. 아, 난 비비 바르니까. 이거.
발랐어요 또? 그 사이에.
<laughs> 야.
와, 또 혼자 바르잖아요 이거를.
저희 건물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죠?
그렇죠. 학원 위치는 저희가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또 맞아요. 맞아. 역에서 맘 먹고 뛰면은 몇 초 정도 걸리죠? 거기 구 번 출구에서?
한 이십 초?
이십 초죠. 맘 먹고 뛰면.
걸으면 한 이 분 정도 걸리죠.
그죠, 그죠, 그죠.
구 번 출구에서 나오면 한 삼 분 정도.
예, 예, 예. 구 번 출구에서 에이 삼 분도 아니고 일 분 삼십 초.
삼 분 더 긴가?
일 분 삼십 초.
어, 맞아요. 일 분 삼십 초 정도 걸리고.
예.
아무래도 환경이 좋죠, 저희가.
그리고 맞아요.
교통도 좋고.
밥 먹는 공간도 은근히 많잖아요. 저희 식사, 점심시간 그것도 맘 먹으면 저희 그런 것도 잘 알려주면, 특히 제가 복리 후생 담당이셔가지고 <laughs> 제가 또 강남역 주변 맛집 많이 알려드리고, 또 해커스가 주변 식당이랑 미리 계약을 맺어가지고 수강증을 보여주면 거의 할인돼요.
어, 엄청 많죠. 음. <laughs> 맞아요. 굉장히 할인되죠. 어, 어, 완전히 할인되죠.
어, 스타 땡땡, 뭐 커피 콩, 뭐 이런 데들도 할인이 되잖아요. 십 퍼센트 이상.
하지만 선생님은 할인이 안 된다.
저희도 되는데 그게 없는 거잖아요. 명함이.
아, 정말.
되기는 돼요.
아, 되긴 돼요?
네, 돼요. 근데 굳이구질하게 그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저 여기 이훈엽 강사인데 이걸 보여주는 게 창피한 거지.
아, 아, 그게 그래서, 아, 어, 어.
그게 창피한 거지. 되기는 돼요. 되기는 돼요. 되기는 돼요.
음, 아, 물어보시더라고. 해커스 관계자 같은데 할인 해드려야 되는데.
예, 예, 그니까요. 저는 할인받기 위해서 실제 제 사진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창피해가지고 차라리 이럴 바에 학원을 안, 안 받겠다 뭐 이런 이제 있어요.
오. 아. 아무래도 저희가 커리큘럼도 좀 다양하죠. 아무래도 저희는 뭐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 기본반, 객, 심화반, 객관식반하고 끝인데 저희는 뭐 최종 정리반, 주말 지에스반, 뭐 최종 정리반, 마무리반 뭐 많고.
어, 커리큘럼도 많죠. 예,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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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저는 또 그거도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저희는 동영상을 넣어주는 비율이 굉장히 거의 없을 정도잖아요.
아, 맞아요.
모든 것을 매년 실강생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또 옛날에 찍은 거는 또 약간 또 약간 또 올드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핀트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예.
매년 출제 범위에 따라서.
저희는 매년 새로 찍습니다. 매년.
좀 동영상 강의 뭐 재탕, 삼탕, 사탕 이런 거 없죠.
예, 예. 예. 힘이 닿을 때까지는, 그죠?
그렇죠.
매년 찍고 있습니다.
매년 커리별로 다르게 동차반, 유해반 강의 똑같은 경우 많잖아요.
매년 찍고 있습니다. 네, 커리별로 다르게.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따로 찍습니다.
맞아요.
예.
모두 따로 찍기 때문에 그만큼 어떤 열정.
음. 문제 모의고사 간정도 거의 재탕을 안 하죠, 저희가.
그죠, 그죠.
음.
거의 너무 뭐 좋은 문제들, 오히려 이거를, 아, 예, 예.
마스터피스 이런 거. 어.
그런 것들은 이제 하지만 매년 거의 바꾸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 실제, 실제 시험과 굉장히 유사하게 내도록 난이도 조절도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도 평가가 굉장히 좋, 좋, 좋죠.
매년 새로운 문제는 안 나요. 맞습니다. 맞아요. 음.
시장에서.
음, 엄청 좋죠.
맞아요.
아, 자랑을 하려니까 이게. 예.
예, 또 좀 부끄럽긴 하네요.
음.
그죠. 부끄럽긴 하네요.
뭐 저도 자랑할 거 없어요.
자랑할 거요?
네.
어, 하, 자랑할 게 사실 너무 많으면 이게 생각 안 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아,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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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직접 홈페이지 가서 보시면 여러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우리 진짜 자랑할 거 있잖아.
네.
유튜브.
맞습니다. 저희 지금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트렌디하고, 예,
음. 그 어느 학원보다 유튜브 컨텐츠가 풍성하죠.
풍성하고, 여러, 예, 맞아요.
어, 무료 강의 정말 쓸만한 것도 정말 많이 있고요.
맞아요.
어.
뭐, 꼭 수업 내용이 아니지만 이 업계와 관련된 내용들도 앞으로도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유튜브 쇼츠 나 이번에 조회수 팔십칠만 나왔잖아.
그거, 그거 아니에요? 여자친구 얘기하는 거?
<laughs> 아, 어, 어, 팔십칠만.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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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좋아요 칠천 개.
저도 윤돈쌤 그 쇼츠 중에 굉장히 재밌었던 게 그 전 여자친구 뭐 장, 장인어른 얘기하면서 <laughs> 회계 부기로 가더라고요.
어, 예. 아, 그거, 그게 팔십칠만 원이죠. 어, 어.
회계 공부 당했다. 그냥 공부를 당해버리잖아요.
그거 우리 아내 친구들이 아내한테 그렇게 많이 캡처해서 보여줘가지고, 어, 어, 엄청 등짝 맞았어.
그냥 하다 모르게. 예, 예. 아, 그거를. 예, 그거 진짜 정말 재밌더라고요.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거 아니고도 우리가 공부 수업 내용들을 거의 짧게 짧게 인트로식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어, 그것만 봐도 예습 복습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공부 당했다. 맞아요. 그거 집에 가면서 듣는 친구들 되게 많고. 맞아요. 그리고 실제 최근에 저희 한 또 이 뭐야 저희 이거 무엇이 돈 물어봐 엽도 예, 예, 예.
이거, 이거, 어, 이거 굉장히 많이 보시죠.
굉장히 그 이제 다음 편 언제 나와요? 너무 재밌어요. 뭐 이게 삶의 활력소예요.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하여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희 해커스 경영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유튜브 동영상이 단순 홍보가 아니라 정말로 이게 이거 자체로도 컨텐츠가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공부를 하기 전에 내가 뭘 배우는지 같은 거나 해커스 경영이 어떤지를 좀 알고 싶다 하시면 유튜브 채널을 한번 쭉 구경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양한 콘텐츠. 음, 맞습니다.
어. 네. <laughs> 네.
<laughs> 뭐 이 정도로 뭐 이제 마지막 마무리 멘트 항상 있죠. 이제 거의 유행어죠. 조대꾸알.
구알, 댓글, 알림 설정.
예, 좋아요, 구독 또 해주시고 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네.
네, 하트 한번 오랜만에 할까? 음.
네.
<laughs>
<laughs>